안녕하세요. 우만사입니다. 저는 그때가 57세 중년 여자였어요. 퇴직을 한 지는 한참이 지났고 큰딸이 벌써 32살이었어요. 남편은 60세였고 다니던 직장도 퇴직한 후로는 퇴직금으로 주식에다 돈을 꼬라박고 맨날 주식창만 쳐다보는 주식충인 지 오래되었어요. 남편은 워낙에 이기적인 인간이라서 자기 돈을 가족들에게 쓰는 것을 엄청 아까워합니다. 그런데 애들은 몰랐었죠. 애들한테도 엄청 엄살을 부리고요. 이젠 애들도 다 자기 벌어 쓰고 있어서 애들에게 들어가는 돈이 없기는 했지만 공과금 외에는 생활비는 전혀 내놓지 않았습니다. 그게 다 믿는 구석이 있기 때문이죠. 제가 남편보다 급여도 많이 받는다는 이유 아닌 이유를 들어서 돈을 내놓지 않았어요. 늘 제게 돈 없다는 말을 입에 담고 살았어요. 노후를 대비한다나 어쩐다나 핑계도 가지가지 했었죠. 저보다 급여도 작았던 남편이 늘 제게 자격지심을 가지고 있었던 터라서 톡하면 그랬어요. 너 돈 잘 벌잖아. 웬만하면 네가 알아서 해. 왜 나한테 손 벌리냐? 나 먹고 살기도 바빠. 말도 안 되는 소리에 여러 번 싸우기도 했지만 돌아오는 것은 남편의 주먹과 손찌검 세례뿐이었어요. 그 때문에 여러 번 이혼의 위기를 맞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는데 그때마다 남편은 아들을 앞세워서 잘못했다고 빌거나 불쌍한 척 위선을 떨곤 했어요. 제 아들이 초등학교 4학년일 때 정말로 남편과 살기 싫어서 집을 나온 적이 있었는데 아들에게 아빠가 잘못해서 엄마가 집을 나갔는데 엄마 없이는 못 산다고 얼마나 사정사정을 했는지 아들이 울면서 찾아왔더라고요. 저는 어떻게 하든지 남편과 제가 싸우는 모습을 보여주기 싫어서라도 이혼을 할 생각이었는데 남편은 그걸 다 보여줬어요. 그 어린 것한테 아빠가 엄마를 때렸다고 말했고 아빠가 엄마보다 돈을 못 버니까 아빠를 무시해서 때렸다고 했다네요. 제 딸도 남편의 말만 듣고서 저를 무척이나 원망을 많이 했어요. 어린 제 딸이 그랬었어요. 엄마, 돈, 돈, 돈 좀 그만해. 아빠가 못 벌면 엄마가 벌어서 살면 되잖아. 왜 아빠가 돈 못 번다고 아빠를 무시해? 그러니까 아빠가 주먹이 나가지. 아빠가 그랬어. 맞을 짓을 해서 엄마가 맞았다고. 아빠가 돈을 못 벌어서 엄마가 돈을 달라고 해도 못 준다고 그랬어. 그 어린 애들한테 못하는 소리가 없었어요. 남편은 나쁜 인간이었어요. 애들 상대로 가스라이팅을 오지게 했으니까요. 제가 절대로 남편에 대한 것이나 싸웠던 사실들을 말하지 않는 것을 이용했습니다. 자식에 대한 교육관도 자신의 이기적인 생각의 틀에 맞지 않으면 다 버리고 마는 인간이었어요.
사실 남편과 이혼을 미룬 것도 애들 때문이었어요. 남편이 애들에게 아주 잘못된 방식으로 가스라이팅을 했어요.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 자신이고 제일 못된 여자가 엄마라고 가스라이팅 한 사람이었고 아빠에 대해서 나쁜 선입견을 주지 않으려고 안 좋은 말을 하지 않고 있던 저를 알았기에 그걸 10분 이용했어요. 이혼을 하게 되면 애들을 아주 망쳐놓을 게 뻔했으니 차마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남편과 싸우지 않을 방법은 남편에게 돈을 달라고 요구하지 않는 것이었기에 제가 번 돈으로 자잘한 생활비와 애들에게 들어가는 교육비 등을 다 충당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때부터 늘 복수할 날만을 꿈꿔왔습니다. 사람들은 그럴 거예요. 그래도 그렇지. 그렇게 어찌 사냐고요. 이혼이 그렇게도 쉬웠으면 100번 아니 수천 번은 더 했을 겁니다. 법보다는 당장의 눈앞에 남편의 폭력이 두렵고 그걸 바라보는 내 애들이 받을 상처가 더 두렵기만 했어요. 해주지도 않을 이혼 소송에 애들을 담보로 할 수는 없었으니까요. 그래도 남편은 애들이 다 커서 눈치가 보였는지 애들 대학 등록금은 직접 애들에게 보내주더라고요. 학비는 제가 다 냈고요. 애들 용돈도 티나게 보내줬고요. 아이고, 그것도 어디냐 싶어서 지켜봤어요. 남편도 사람이긴 했는지 애들이 커갈수록 애들 눈치를 살피는 것 같았죠. 그래서 나이가 쳐들어가니까 이제 조금 정신 좀 차리나 싶었습니다. 저는 애들이 성인이 된 때부터 철저하게 돈 관리 교육을 시켰어요. 너희들이 번 돈은 절대로 그 누구한테도 오픈하지 마라. 특히 아빠한테는 절대 하지 마라. 혹시라도 엄마가 사고로 죽더라도 엄마 돈은 절대로 아빠에게 넘겨서는 안 된다. 잊지 마라. 그래서 만일을 위해서 금융계좌 정보도 유사시 알 수 있게 조치해뒀어요. 우리 애들도 바보가 아닌데 그동안 보고 느낀 것이 있을 텐데 왜 제가 이 말을 하면서 강조를 하는지 모르겠습니까? 조금씩 아빠란 인간이 어떤 인간인지 이해를 하고도 남을 나이가 되었을 때쯤에 남편과 이혼을 하겠다고 마음을 먹었어요. 저도 이기적인 인간이 되고 싶었거든요. 그렇지만 그걸 눈치라도 챘는지 어쨌는지 아니면 돈 쓰기가 싫어서인지는 몰라도 은퇴를 하자마자 시골로 들어가서 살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라고 하면서 이혼해주고 가라고 했더니 떨어져서 사는데 무슨 이혼이냐며 묵살해버렸어요. 그래도 남편이 없는 세상을 사니까 참 좋더라고요. 이래서 이혼을 하는구나 싶었습니다. 50대에는 남편 있냐 없냐에 따라서 삶의 질이 달라진다는 말을 누가 했나 싶더라고요. 남편만 빼놓고 애들과 여행도 자주 다녔고 좋은 추억도 많이 만들었어요. 남편은 제가 퇴직도 하기도 훨씬 전에 자진 은퇴를 하고 제게 말도 없이 혼자서 시골 골짜기에 들어가서 살고 있어서 같이 안 산 지는 오래되어서 글쎄 이혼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싶었습니다. 그래도 한 번씩 집에 올 때마다 제가 이혼을 하자고 했어요.
이혼은 무슨, 누구 좋으라고 이혼을 해? 너 또 이혼 말을 꺼내면 애들한테 다 말할 거야. 뭘 말한다는 거야? 네가 바람이 나서 남편이고 뭐고 다 버리고 도망갈 생각을 한두 번 한 게 아니라고 말이야. 네가 딴 놈이 있으니까 맨날 나랑 이혼 생각만 하는 거 아니냐? 그랬으니 둘이 단둘이 대화만 했다고 하면 5분도 안 지나서 싸움밖에 날 일이 없었어요. 그래서 남편에게 이혼 서류만 던져주고 말았었는데 저도 나중에서야 안 사실이지만 아들이 보다 못해서 남편이 있는 시골집에 내려가서 남편에게 협박을 했다네요. 아빠, 엄마랑 이혼하실 생각이 없으시면 집에는 절대로 올라오실 생각은 전혀 하지 마세요. 그동안 저희들 키우느라 고생만 하신 엄마를 더 이상 괴롭히지 마세요. 없는 듯이 여기서 쭉 사세요. 아파도 엄마한테 연락하지 마시고 제게 연락하시고요. 고모들한테도 엄마한테 연락하지 마시라고 하세요. 아셨어요? 착하디 착하기만 했던 아들의 그 진지한 말에 남편은 적지 않게 충격을 받았다고 했는데 아들이 또 그러더랍니다. 아빠한테는 엄마가 필요할지는 모르지만 엄마한테는 아빠가 짐이에요. 그건 아빠도 아시죠? 두 분이 절대로 함께 있으면 안 돼요. 이젠 제가 불안해서 안 되겠어요. 또 엄마한테 가셨다가 엄마한테 욕하거나 그래봐요. 제가 가만히 안 있어요. 그 뒤로 남편이 자주 집에 올라오지는 않았어요. 저는 살겠더라고요. 안 보고 살고 애들하고 셋이서 행복하게 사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애들과 해외여행과 국내 여행도 다니면서 인스타에 사진도 올리고 토크사도 올리면서 친정 언니들과도 나이 드신 친정 엄마와도 여행도 다니면서 즐겁게 지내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작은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듣고 애들과 함께 장례식장에 갔습니다. 거기서 두 시누이들과 남편을 만나게 되었어요. 시누이들은 시골 혼자서 사는 남편을 돌보지 않는다며 늘 불만이라 저를 오랜만에 만났어도 표정이 좋지 않았어요. 손이 시누이인 형님은 얼굴이 전보다 더 빵떡처럼 변했더라고요. 사람이 몰라볼 정도로 살이 많이 쪄서 놀랐어요. 그런 주제에 저를 보더니 그러더라고요. 아이고, 올케는 몸이 더 좋아졌네. 건강해 보여서 참 보기 좋구만. 내 동생은 삐쩍 말라서 다 죽게 생겼는데 비결이 뭔가? 그러자 옆에 있던 손아래 작은 시누이가 저에게 그러더라고요. 나도 언니처럼 신간이 편해서 살 좀 쪄봤으면 소원이 없겠네. 하도 아픈 데가 많아서 살 찔 새가 없으니 부럽네 부러워. 그러자 저기 저만치서 노인네처럼 폭삭 늙어버린 남편이 다가와서 시누이들한테 웃으면서 그러더라고요. 세상에 징그럽다. 살찐 돼지가 다 돼버렸네. 옛날에는 봐줄만 하더니만 이젠 봐줄 구석이라고는 하나도 없네.
장례식장에서 그게 할 소린가요? 미친 새끼, 다 늙어빠진 노인네가 되었으면서 누굴 보고 살찐 돼지래. 웃기고 있네. 제가 무시하고 그냥 지나치려는데 손이 신우인 형님이 그 말을 듣고 받아치더라고요. 무슨 소리를 하냐? 너처럼 말라 삐뚤어진 것보다야 살이 찌니까 이젠 사람 같아 보인다. 정말 보기 좋구만. 누나, 말은 바로 해야지. 저게 사람인가? 내가 살찐 돼지라고 한 것도 좋게 말한 거야. 어느 누가 봐도 저게 여자로 보인가? 어째서 저렇게 내가 없는 새 자기 관리 하나도 못하고 사는지. 여기는 뭐하러 왔어? 창피해 죽겠네. 시집 식구들이 다 있는데 앞에서 별소리를 다 하더라고요. 남편 말을 듣고서 시력이 나쁜 고모 할머니도 저에게 와서 그러셨어요. 어디? 얼마나 살이 쪘다고 그러냐? 나이가 들면 다 찌는 것이요. 숭신이도 살이 많이도 쪘는데 왜 그러냐? 그러자 남편이 어이가 없는 말을 했어요. 우리 누나는 몸이 아파서 그런 거예요. 고모, 이 여자는 게을러서 돼지처럼 많이 처먹어서 그런 거라고요. 안 그래? 제가 기가 막혀서 말이 막혀 있는데 또 작은 시누가 그랬어요. 그러기는 하네. 우리 언니는 밥 한 숟가락만 겨우 먹는데도 갱년기 때문에 살이 찌는데 언니는 잘 먹은가 보네. 그래도 곰돌이 같으니까 봐줄만 하네. 보기는 좋아. 그때 친척 어른들께 인사를 하면서 그 말수를 새겨듣고 있었는지 제 아들이 혜성처럼 나타나서 큰 소리로 그랬어요. 아버지, 엄마가 원래 날씬하셨는데 이렇게 된 것이 다 아버지 때문이에요. 이혼도 안 해주고 엄마 피 빨아 먹으니까 스트레스 안 받으시겠어요? 그리고 제 딸도 질세라 한마디 던졌어요. 고모들만 갱년기가 아니라 우리 엄마도 갱년기예요. 큰 고모도 게을러 빠져서 빵떡처럼 부은 건 아니잖아요. 다시 제 아들이 한마디 던졌습니다. 제가 누굴 닮아서 이렇게 못생겼겠어요? 다 아버지 닮았잖아요. 그동안 이쁜 우리 엄마가 생긴 것도 모자란 데다가 돈 한 푼 아까워서 생활비도 안 준 아빠와 사느라 이렇게 되었어요. 아버지, 엄마한테 살찐 돼지라고 하기 이전에 이혼부터 해주세요. 엄마가 아버지랑 이혼만 해주시면 예전처럼 날씬해질 겁니다. 아버지는 얼마나 그 총구석에서 자기관리 잘하시며 사시나 두고 보겠어요. 그러면서 저 제 딸을 데리고 조문을 마치고 남편을 거들떠보지도 않고 나와버렸습니다. 그 뒤로 두 시누이들이 제 아들에게 버릇없이 친척들 다 있는 앞에서 망신을 주면 되냐고 나무라길래 아들이 그동안 남편 행적에 대해서 다 까발렸더니 아무 말 못하고 더 이상 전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새 또 아프다고 연락이 왔어요. 엄마, 아버지가 또 수작을 부리는 거 아닌가 몰라요. 엄마는 모른 척 하시고 제게 맡기세요.
그래, 알았다. 심지가 굳은 아들이 알아서 척척 해주니까 저는 떡이나 먹고 굿이나 볼 참이었어요. 제 딸에게도 두 신이들이 중내사내하며 남편이 다 주고 간다고 한다는데 뭐 어쩌겠어요. 제 딸이 두 신이들한테 그랬다네요. 아빠도 나이가 드셨는데 갱년기 증상이 없으면 정상이 아니죠. 공기 좋은 데 내려가셨으면 몸 관리는 잘 하셨어야죠. 저희도 생활이 있는데 알아서 챙기셔야죠. 엄마한테는 자기 관리를 못한다고 하시더니 그러시면 안 되죠. 아이고, 쌤통이었어요. 딱 봐도 꾀병 수작 부리는 거 모를까 봐요. 그 뒤로 들려오는 소식으로는 어깨 석회암 건염인가 뭔가 해서 한쪽 어깨를 못 쓰고 요로 결석인가 뭔가 해서도 응급실에 실려가곤 했다는데 죽을 병도 아닌데 다 죽어간다고 소란을 피워대더랍니다. 속으로 그랬네요. 이혼도 안 해줄 거면 어서 빨리 죽기라도 해라. 애들 고생시키지 말고. 식충아, 너나 자기 관리 잘해. 그래도 이혼을 해줄 거라고 기대도 안 했는데 아들이 효자였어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몰라도 며칠 휴가를 내고 남편이 있는 시골에 내려가더니 이혼 서류에 떡하니 도장을 찍어 왔습니다. 제 앞으로 다 주고 자기가 사는 시골집만 챙기기로 했다네요. 사실 집 이외에는 줄 것도 없지만요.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